손목 터널이 아프다. 실제로 여기는 피해자이고 진짜 가해자는 이쪽에 있는 건 요 근육들이 자꾸 굽혀져서 여기가 과열이 된 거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수장 터널 증후군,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수장이라는 말은 이게 손의 손바닥, 이 손바닥에 뭐 터널이 어디 있겠습니까? 문제는 요 사이에 터널이 있죠. 보시면은 이렇게 이 사이에서 보시면은 톡 튀어나온 게 그 주상골이라는 요 사이로 이게 터널이 있습니다. 이 사이는 어떻게 지나가시냐면, 이 그림은 오른손이에요. 오른손 앞쪽을 본 것입니다. 앞쪽. 뒤쪽이 아니라 오른손 앞쪽. 이게 손바닥 쪽인 거. 손바닥 요 터널 사이로, 요 사이로 이런 이렇게 이런 형태로 건이 이렇게 여기 건 보이시죠? 요 건들이 터널 사이로 지나가서 이게 각 손가락 마디에 붙어서 당겼을 때 요게 작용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바닥 쪽에도 요 앞으로 지나가는 것은 손을 굽힐 때 쓰이는 굴근이라고 하고, 뒤로 가는 것은 손을 펼 때 쓰이는 신근인데, 요 굴근은 여기에 붙어 있고 신근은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. 문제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일을 굽혀서 해요. 워드 작업을 하던 뭐 주먹질을 하던 망치질 하던 이 손을 펴서 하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가 우리는 이쪽이 자꾸 아프다고 하는데 손목 터널이 아프다. 실제로 여기는 피해자이고 진짜 가해자는 이쪽에 있는 건 요 근육들이 자꾸 굽혀져서 여기가 과열이 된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있고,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건을, 여기 지나가는 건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골신경, 척골신경, 정중신경을 풀어주는 방법을 하시게 되면은 요 터널 증후군은 자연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수태음 폐경, 요렇게 지나가는 게 심포경, 요렇게 지나가는 것이 신경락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부위를 자꾸 펴주는 자세를 해주는 게 제일 기본이 되는 자세가 되시는데요. 무슨 말씀이냐면 요 세 경락을 최대한 당겨주는 자세, 이 자세가 되겠죠. 이걸 해주십니다.
원래는 팔단금이라고 나중에 설명을 또 드려야 되겠지만은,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원래는 이런 상태에서 쭉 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이렇게 하는 이제 팔단금이라는 방법이 있는데, 요걸 이제 일상적으로 쉽게 응용하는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요 태음, 궐음, 소음을 최대한 당겨주는 자세, 이 자세가 되겠죠. 아까 저희가 아까 봐서 굴근, 요 손에 굴근을 계속 썼기 때문에 이게 오므라져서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긴 거니까 이걸 최대한 펴줄 수 있는 자세, 이 자세가 되실 거고, 그래서 내 몸이 큰 공의 가운데에 있다고 보는 가운데, 이 그 공 표면을 딱 씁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절대로 손끝이 숙여지면 안 돼요. 요 엄지 가운데 손가락이 어깨 위보다 올라가면 텐션이 떨어지겠죠. 장력이 이렇게 어깨 높이 상태에서 내외로 해주셔도 좋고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줬습니다. 이렇게 올리셔도 되시고, 이때 만약에 내가 요 폐경을 이쪽이 더 안 좋다, 그래서 이걸 이쪽을 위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기본이 여기 좀 더 앞으로 가는 식으로 밀어주시고 올려주시고, 이때도 손이 이렇게 되시지 않고 거진 가운데 손가락끼리 손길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하셔서 쭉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주시고, 이 상태에서 손끝을 내지는 쭉쭉쭉 펴주는 형태만 되셔도 손목 터널이라든가 이렇게 되시면 손바닥 전체와 손의 굴근 전체가 펴져서 누구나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.